넷제로 산업연구소라는 곳에서 발표한 brief가 있습니다. 한국은 재생에너지를 확보하는 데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 첨단 반도체 생산시설 투자를 유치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지금 같은 상태가 지속된다면 기후위기와 친환경 정책에 의해서 산업 도태가 더 일찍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내몰릴 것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결국 첨단 반도체 시설은 미국에 지어서 당장의 실업 문제뿐만이 아니라 부동산 같은 경우도 가격이 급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릴 수 있습니다. 한국 경제 괜찮을 수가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상인의 경제브릿지입니다. 지난주에는 파이낸셜 타임즈에 실렸던 대한민국 성장 기적은 끝났는가에 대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 특집 기사 말미에 AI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한국이 지속 가능한 성장할 수 있는 구세주가 될 것인가 라는 부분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과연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AI 산업의 붐이 한국 반도체와 한국 제조업의 구세주가 될 수 있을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에 2024년 1, 4분기 성장률이 1.3%였다는 깜짝 뉴스가 발표됐습니다. 예상치보다 거의 0.5%포인트 더 높은 수치였습니다. 반도체가 1, 4분기에 수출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국내 생산이 많이 이루어진 것이 이와 같은 서프라이즈의 원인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통계청의 분석에 의하면 1, 4분기에 산업 전체의 생산량 자체는 오히려 0.5%포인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사실 정확하게 이 속보치가 어떻게 해서 나왔는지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 한국은행에서의 수정된 발표가 어떻게 나올지를 지켜봐야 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경제 성장률이 낮았던 가장 큰 원인이 반도체의 부진과 중국에 대한 수출의 부진이었다는 측면, 그리고 1, 4분기 성장률이 급등한 것이 반도체 수출의 증가라는 부분은 한국 경제에서 제조업에서 반도체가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태원 대한상의 회장 겸 SK그룹 회장이 최근 기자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여기에서 최 회장은 대한민국 정말 괜찮은 겁니까? 라고 운을 떼면서 앞으로 시설 투자를 얼마나 해야 하는지 등이 반도체 업계 숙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해외 보조금이 많은 것은 시스템 미비나 비싼 인건비 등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최근 4월에 미국 정부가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또 대만의 TSMC 등에 엄청난 보조금을 지급한 것을 두고 국내 언론들, 특히 보수 언론과 경제지에서는 미국에서 보조금을 많이 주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논조의 보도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최태원 회장의 지적처럼 미국에서 보조금을 많이 주는 것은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반도체 시설을 짓고 운영하는 비용이 한국에서 짓고 운영하는 비용보다 훨씬 더 비싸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CHIPS Act에 의해서 보조금을 주는 것들을 감안하더라도 사실 그 보조금을 받지 않고 한국에 공장을 짓고 운영하는 것이 더 싸다는 것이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여전히 한국의 반도체 생산 시설을 짓고 한국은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제조업의 성장 기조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기인 2021년 5월에 이른바 K-반도체 벨트 전략이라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총 171조 원을 투자해서 시스템 반도체 설비와 R&D 관련 시설을 짓겠다는 거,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에 200조 원을 투자해서 합계 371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용인에 230조 원 규모의 시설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2년이 지난 2023년 1월쯤에 삼성전자는 용인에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짓겠다고 이야기하면서 기존에 문재인 정부 때 약속했던 것보다 액수를 더 높여서 무려 20년간 300조 원을 쏟아부어서 5개의 공장을 짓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의 한국에 대한 시설 투자 약속들이 지켜질 수 있을까라는 점입니다. 최근에 아주 충격적인 뉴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다름 아닌 네옴시티 관련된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사우디 실권자인 빈살만 왕세자가 사막에 네옴시티라는 도시를 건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사업의 핵심 내용은 2030년까지 골벽 건물 170km를 잇는 직선도시 더 라인을 짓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발표한 바에 의하면 2030년까지 실제로 170km의 2%에 불과한 3.4km의 도시를 짓는 것으로 수정한 것입니다. 과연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제2의 네옴시티가 되지 않을까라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SK하이닉스가 사실 문재인 정부 때 약속했던 용인의 반도체 공장을 짓겠다고 하였던 4개소가 아직도 6년이 지난 현재까지 착공조차 하고 있지 않는 것이 현실인 것입니다. 사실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공장에 대해서는 전력 공급이 이미 세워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SK하이닉스는 용인에 열병합 발전소를 지어서 열병합에서 나오는 열에너지를 판매하는 부차적인 수입을 올릴 수 있는 것을 허용해달라는 것을 핑계로 6년이 지나도록 착공조차 하고 있지 않는 실정인 것입니다. 삼성전자는 용인 클러스터에 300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용수와 전력에 대한 공급조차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실 2030년까지 필요한 전력은 총 2050년까지 필요한 전력의 4%에 불과합니다. 2050년까지 총 투자가 이루어진다면 약 10기가와트의 전기시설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2030년까지 0.4기가와트에 대해서는 LNG 발전소를 짓겠다, 그리고 나중에 이것을 수소 발전으로 바꾸겠다는 아주 추상적인 이야기만 하고 있을 뿐이고요. 더 중요한 것은 96%에 해당하는 전력, 2030년에서 50년까지의 전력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공급을 하겠다는 이야기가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실정인 것입니다. 더욱이 RE100 재생에너지 100%를 사용해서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다는 어떠한 구체적인 계획과 약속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삼성전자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약속한 것과 같은 시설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의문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며, 따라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사우디의 제2의 네옴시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사실 간담회에서 최태원 회장이 한국 경제에 괜찮을 것인가 라고 운을 뗐었는데 본인은 그 답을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대한 시설 투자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현재 반도체는 공급망 전체에 걸쳐서 RE100 압력이 매우 강합니다. 반도체를 부품으로 사용하는 글로벌 IT 기업들은 반도체 생산을 할 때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라는 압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수요자도 반도체 장비 공급업자도 2030년, 40년까지 상당한 수준의 RE100을 하지 않고서는 글로벌 supply chain에서 반도체 생산을 할 수 없다는 것을 명확하게 하고 있는 실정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언론들은 미국의 반도체 CHIPS Act에 의한 보조금을 주고 삼성전자, TSMC 등등의 기업들이 투자하는 것이 보조금 문제다, 국내에서 더 보조금을 더 줘야 된다는 식의 논조만 펼치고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도 이미 지적했듯이 보조금 때문에 미국의 공장을 짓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보조금을 더 받아도 미국의 공장을 짓는 게 훨씬 더 비싸다는 것은 여러 가지 보도와 여러 가지 논의 과정에서 밝혀져 있습니다. 2021년 미국 반도체 산업협회는 첨단 시스템 반도체를 짓고 10년까지 운용할 때 드는 총비용, 이걸 Total Cost of Ownership이라고 하는데요. 미국에서 이 비용이 100이라고 하면 한국과 대만은 78원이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삼성전자가 미국의 텍사스 테일러시에 반도체 공장을 지으면서 미국에서 받는 보조금은 투자액의 한 15% 수준입니다. 따라서 15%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100대 78의 괴리를 메꿀 수가 없습니다. 미국 반도체 산업협회의 추정치는 상당히 보수적인 추정치입니다. 사실 TSMC가 주장하기로는 미국의 반도체 공장을 짓는 것은 대만에서 짓는 것보다 5배 정도 돈이 더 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반도체 생산 시설을 운영할 때 드는 비용은 1.5배 정도 더 든다는 이야기를 했을 정도입니다. 즉 보조금을 받아서 미국이 더 사서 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미국이 강력한 공급망을 국내에 구축하겠다는 리쇼어링 정책을 펼치고 있고 또 지정학적인 요인 때문에 한국이나 대만 공장들이 미국의 생산시설을 짓게 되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가 아닌 것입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2021년 현재 국내 반도체 생산에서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는 비율은 2.3%에 불과합니다. 근데 전 세계적으로 삼성전자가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는 비율은 20%에 육박합니다. 어디에서 재생에너지를 쓸까요? 미국, 중국, 유럽 등지에서는 삼성전자는 이미 재생에너지 100%로 반도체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재생에너지 확대에 대해서 비관적인 분들 말씀 중에 하나가 재생에너지는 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믿을 수가 없어서 생산하는데 어떻게 쓰냐는 정말 터무니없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미국에서는 이미 재생에너지 100%로 삼성조차 반도체를 생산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이번에 미국에서 반도체 보조금을 받을 때 테일러시에 있는 생산시설을 2배 이상 확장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나아가서 SK하이닉스도 약 38억 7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5조 4천억을 들여서 인디애나주의 AI 반도체 핵심 부품인 HBM 생산시설을 건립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용인에서는 6년간 착공도 하고 있지 않고 구체적인 생산시설 건립 계획도 마련하고 있지 않는 것과는 너무나 대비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대만의 TSMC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미국의 대규모 시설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보조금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대만의 TSMC와 한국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반도체 생산시설의 입지에 대한 접근은 매우 상이합니다. TSMC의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핵심적이고 가장 첨단 반도체 생산시설은 대만에 짓겠다는 것입니다. 사실 대만도 우리처럼 RE100 환경이 좋지는 않습니다. 2020년 현재 TSMC가 대만에서 반도체를 만들 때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는 비율이 10%에 불과합니다. TSMC는 대만에서 지속적으로 반도체를 생산하기 위해서 2030년까지 재생에너지 사용 비율을 60%로 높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2040년까지 대만 공장에서도 RE100 재생에너지를 100% 사용해서 생산하겠다는 계획을 작년 2023년 9월에 발표했습니다. 단지 발표에 그친 것이 아니라 이것을 구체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 장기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ARK 전력회사와 20년 장기 계약을 통해서 2만 기가와트 아워의 태양광 전력을 확보했습니다. 보통 기가와트 아워라고 말을 하면은 사용량을 나타냅니다. 시설이 아니고요. 그리고 또 덴마크 오르스테드라는 회사와는 대만 해협에 설치한 해상풍력 발전을 1기가와트, 이것은 시설 기준입니다. 구매 계약을 맺었습니다. 또 자체 공장에 태양광 발전 패널 등을 설치하고 해서 결국은 2030년까지 60% 재생에너지 사용을 하고 2040년까지는 타이완에 있는 TSMC의 공장도 RE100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2040년이 바로 네덜란드의 장비업체 ASML이 RE100을 하지 않으면 장비를 더 이상 팔지 않겠다고 선언한 해이기도 합니다. 이에 반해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국내에서 RE100을 어떻게 실현해 나가겠다는 구체적인 계획을 아직까지 발표한 바가 없습니다. 또 TSMC처럼 구체적으로 장기적인 재생에너지 구매에 대한 계약을 체결한 바가 없습니다. 최근 존스 홉킨스 대학의 넷 제로 산업연구소라는 곳에서 발표한 brief가 있습니다. 이 brief 내용을 보면 한국은 재생에너지를 확보하는 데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 첨단 반도체 생산시설 투자를 유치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맥킨지를 인용해서, 맥킨지는 아시다시피 세계 굴지의 컨설팅 회사입니다. 반도체 공장 또는 생산시설 입지에 있어서 재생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느냐 여부, 접근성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국 대한민국이 괜찮을 수 있으려면은 이재용 회장과 최태원 회장이 먼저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한국의 첨단 반도체 공장을 짓고 생산하겠다. 그 첨단 반도체 공장은 그린 반도체 일 것이다. 그린 반도체를 생산하기 위해서 몇 년에 걸쳐서 장기적인 재생에너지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확고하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한국 기업으로서 한국에서 남아서 생산하겠다는 것을 발표해야 됩니다. 이것을 발표하도록 국회가, 정부가, 국민이 요구해야 됩니다. 만약에 지금 같은 상태가 지속된다면 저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결국 첨단 반도체 시설은 미국에 지어서 미국에서 RE100을 활용해서 생산을 하는 식의 전략으로 가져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내에 남아있는 반도체는 레거시 반도체, 오래된 반도체, 그리고 국내의 중화학공업 중심으로 탄소 배출을 많이 하는 dirty industry 중심으로 산업이 가면서 중국에게 대체될 뿐만 아니라 기후위기와 친환경 정책에 의해서 산업 도태가 더 일찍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내몰릴 것입니다. 제조업의 공동화, 산업 공동화가 불보듯이 뻔한 미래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사실 동남권을 중심으로 해서 미국의 Rust Belt와 같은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Rust Belt 현상이 일어나면 당장의 실업 문제뿐만이 아니라 부동산 같은 경우도 가격이 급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릴 수 있습니다. 한국 경제 괜찮을 수가 없습니다. RE100과 AI 칩의 붐이 온다고 하더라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애매모호한 자세가 유지된다면 그 수혜는 사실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미국 공장들이 누리게 되고 미국 공장에서 고용되고 있는 미국의 노동자들이 누리게 됩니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미국의 공장을 짓는다는 것은 국내 좋은 일자리가 없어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 공장이 거기 있을 때 같이 생산을 하고 협력을 할 수 있는 중소기업들도 없어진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한국의 일자리를 미국으로 가져가는 것이 됩니다. 사실 TSMC가 미국의 공장을 짓고 할 때 대만 언론들이 보인 반응은 대만의 일자리가 몇 개가 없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언론들은 그런 보도를 전혀 하지 않고 있으며 오히려 보조금을 더 줘야 된다는 근거 없는 낭설을 퍼뜨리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같이 국내에서 기존에 짓고 있는 평택에 있는 공장에 투자를 할 때 세액 공제를 더해주는 식으로 간다면 결국은 미국에서 보조금을 받아도 손해보고 있는 삼성전자에게 국내에서 돈을 보태주면서 차비를 줘서 보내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먼저 국내에 그린 반도체 생산 시설을 짓겠다는 구체적인 계획과 거기에 따른 장기적인 재생에너지 구매 계획을 발표해야 됩니다. 정부는 여기에 맞춰서 지금 우리가 많지 않은 재생에너지를 적극적으로 확대한다고 할 때도 있을 수밖에 없는 한계를 감안해서 재생에너지가 꼭 필요한 산업들이 먼저 쓸 수 있는 RE100 클러스터를 만들어야 됩니다. RE100 클러스터를 만들고 여기에 재생에너지를 PPA를 통해서 직거래할 수 있게 하는, 그러면서 전반적인 전력망이 분산형 전력망으로 가도록 바꾸는 정책을 해야 됩니다. 이 산업 전환뿐만이 아니라 이를 위한 녹색 산업 정책뿐만이 아니라 에너지 믹스 정책도 통합적으로 그리고 산업 정책과 일관된 방향으로 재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은 단지 양의 문제뿐만이 아니고 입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재생에너지 입지를 어디에 두고 RE100 클러스터 입지를 어디에 둘 것인지에 대한 전략적인 판단, 그에 따르는 공급망 그리고 전력망, 전력 수급 계획들을 세우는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계획이 22대 국회가 가장 먼저, 가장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다뤄야 될 문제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사실 AI 붐과 한국의 반도체가 한국 제조업의 쇠퇴와 산업의 공동화를 막는, 그래서 한국 경제가 지속 가능해질 수 있도록 만드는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 간다면 파이낸셜 타임즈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이런 개혁들, 이런 변화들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위기라고 하는 것은 항상 위험과 기회가 공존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겐 위험과 기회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위험 요인을 통제하면서 기회 요인을 살려야만 한국 경제가 정말 파멸적인 결과를 맞이하는 것을 회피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 박상인의 경제브릿지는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